그 rollup과 cube 함수를 보겠습니다. 큐브는 거의 안 쓴다 생각합니다. 이거 안 쓴다 생각하면 돼요. Rollup은 그냥 너무 많이 씁니다. 이거. 자, 이제 요 예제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 나오네요. 자, 이거를 다시 이제 employee로 와야 되겠습니다. Employee로 가볼게요. 그러니까 HR로 와야 되겠죠. 자, 이걸 또 실행하기 전에 또 이렇게 어떻게 연산되는가를 또 보여드릴게요. 그냥 바로 하면은 어렵거든. 항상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이해를 하려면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? 이거 query를 내가 이제 보고 뭐 이해를 해가지고 이해, 뭐 공부를 학습 행위를 한다. 아니면 유튜브 뒤지건 뭐 아까 구글에 찾건, 그럼 이게 이제 거기에 또 탭을 나올 거야, 얘가. 뭘 이해해야 될까? 이거 내가 query를 이해하려면. 당장 네가 이걸 이해하려면 뭐부터 알아야 될까? 업무를 알아야 내가 이거 다 이해될까, 이거. 그지? 그럼 우리는 이제, 아, 이거는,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제. 먼저 업무를 파악해야 된다니까. 지금 뭐 어떤 업무를 지금 고객이 원해가지고 이 query가 있는가. 항상 그 작업이 먼저 돼야 돼요. 무조건. 업무를 짠 거니까. 업무에 사용하는 데이터를 넣어놓은 거거든. 그러니까 업무를 알아야 내가 이거 이해를 하고 할 수 있죠. 또 내가 또 순서대로 딱 적었다고. 자, 이거는 로케이션 테이블입니다. 우리 학습했던 내용과 비슷합니다. 이거는 이제 어떤 회사가 이렇게 영업하는 지역일 거고, 그 지역에 부서가 있어야 되겠죠. 부서 정보고, 한 지역에는 여러 부서가 있겠죠. 한 부서에는 <coughs> 여러 <coughs> 직원도 있을 겁니다. 똑같잖아. 그래서 1대다, 1대다. 그러면 이제 업무의 중심이 어디예요? 업무의 중심이 되는 테이블이 누구? 그렇죠. 내가 지금 조회하는 거는 직원 조회하는 거야. 아니, from 테이블이 막 이빠이 많아도 내가 뭘 조회하는지를 알아야 되지. 나는 로케이션 조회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. Department 조회하는 게 아니고 직원을 조회하는데 부서명이 없어. 부서 department. 근데 그 부서가 있는 지역 그 이름이나 주소를 몰라. 다시 또 이렇게 로케이션으로. 직원을 기준으로 조인을 하면은 department 한 개가 조인이 돼. 그 부서가 있는 지역도 하나라. 그럼 직원 하나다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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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 거지. 1대다 1대다 이렇게. 말은 1대다 1대다 1대다지만. 아니, 무슨 말이겠죠? 그게 1대다의 구조를 모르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내가 해볼까요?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제가 이게 이제 바로 가면 또 어렵, 여러분 또 이해 잘 못해 또 그랬어.
이제 그래서 카운트 빼고 이 직원의 salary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? 그래서 자, 이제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순서만 조회되는 칼럼의 순서만 이 직원의 job ID, 그 다음에 salary, 그지? 이 직원 중심으로 하는 job ID, salary, 그 다음에 그 직원의 city, 부서명 이래 와야 되는데 일단 앞으로 땡겨놨죠. 그냥 앞에 칼럼만 땡겨놓은 거라. 이제 얘가 그냥 주라니까 지금 이제 여기서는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? 딱 보니까 에이, 이거 뒤를 보니까 또 다르게 이거 뭐 앞에 뒤가 다 다르게 생각하는 참 안 돼. 이렇게 하면은 이 직원의 job ID와 직원 아이디가 employee A employee ID 이렇게 해서 조약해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런데 이제 city와 department 이걸로 가지고 이제 order by를 시켰는데요. 그럼 런던에 일하는 사람 한 명이잖아. 무니치에 일하는 사람도 한 명이네요. 옥스퍼드에 일하는 사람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, 많다. 많네. 그러면 옥스퍼드에 일하는 자, 이 옥스퍼드에 sales 부서에 근무하는 사람 몇 명이고, 하나, 둘, 또 이것도 여러 명 있네 이거. 아, 계산하기 힘드네. 뭐 옥스퍼드에 있는 부서는 하나밖에 없어서 이건 좀 그렇다. 자, 그리고 시애틀의 회계 부서에는 두 명이네요. 맞죠? Administration은 한 명, executive인 사람은 세 명. 그리고 이제 시애틀의 accounting 부서에 있는 이 급여 받는 총 급여는 이거 다 하면 되겠죠? 예, 이거 다 하고 맞죠? 자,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? 각 그 도시별로 여러 부서가 있을 텐데 각 부서에 각 도시별로 각 부서에 몇 명이라고 그 총 뭐 급여는 얼마인가 이걸 알고 싶다 이거죠. 무슨 말 이해되지? 그럼 뭘 가지고 grouping 해야 되겠습니까? 뭘 갖고 grouping 하냐면은 자, 이제 볼까? 그래서 신열 알려주고만 각 도시 같고 부서도 같고 아, 이제 하나 더 그 job까지도 따져보네요. 그죠? 각 도시별로 여러 부서 있는데 그 각 부서에 또 여러 직종이 있을 텐데 그 직종에 근무하는 도시별로 아, 한국말이 더 어렵네. 각 도시별로 각 부서별 직종별 자꾸 별별 하니까 이게 더 아.